블루투스 연결이 되는 제품이니까 뚜껑에 사용 방법이 있거든요. 굉장히 간단해요.
아,
고객님이 찬바람, 뜨거운 바람 거기 설정하시면 자동으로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쓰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오, 무겁다.
무거운데 진짜로?
야! 쟤도 안전벨트 채워줬어야 했는데.
뭐?
쟤도 안전벨트 채워줬어야 했는데.
쟤도 안전해야 돼? 쟤 무거워서 안 넘어올 것 같은데.
응. 그래? 아, 그래도 밑에 약간 <laughs> 꽁이 카시트 완충작용을 해줄 수 있는 꽁이 카시트가 있긴 하다. <laughs> 어때? 검사. 어때? 합격이야? 어때? 합격이야? 합격, 어?
자기야, 꽁이가 이렇게까지 관심 안 가지는 거 내가 처음 봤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야?
니 거 아닌 거 알았구나. 알겠어. 엄마 이거 들고 갈게. 들고 갈게. 왔어요?
가자, 동아 다시.
아니야. 가자. 시요? 하나.
둘, 하나, 알지!
옳지! 하나.
둘, 알지!
하나.
둘,
응?
다시.
하나.
둘.
괜찮으세요? 선생님, 괜찮으세요? 괜찮으신 거죠?
이게 코안다 2X라고요?
응. 아주 영롱합니다.
잘 쓰세요.
들어볼게요. 이거 뭐야?
그거 연결할 수 있다 했잖아.
이게 뭐지?
자기 휴대폰이랑.
<gasps> 어머나! 너무 예뻐요.
이게 못 내려?
콩이 엎드려, 엎드려. 콩이 엎드려. 너 앉아.
어머.
<laughs> 일로 와.
둘 다 놀랬어.
미안해, 미안해.
집합. 집합 일로 와. 앉아. 봄이 앉아.
콩아 더 가까이 가야지. 저 고구마 저기 있는데.
콩 여기 있다. 일로 와. 콩 일로 와. 콩 일로 와. 옳지. 콩 일로 와. 옳지. 둘 다 앉아. 앉아. <laughs> 한 입 먹고. 옳지. 집합. 엄마. 옳지. <laughs> 옳지.
어떻게 이럴까?